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월 5일 월요일 주식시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대차 전일 지난주 금요일이죠. 8,000원 증가해서 8,000원 상승한 23만 5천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시가가 굉장히 갭이 많이 떴어요. 무려 3% 가까이 갭이 떴습니다. 그만큼 아침부터 매수세가 많이 몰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침에 살짝 밀리기는 했지만 결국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가를 돌파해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분봉으로 살펴보시면요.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 갭이 많이 떴어요. 갭이 이렇게 많이 뜨면 매도세가 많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제 산 사람들은 다 수익이기 때문에 팔고 싶어지는 욕망이 많죠. 특히 단타 세력들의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갭이 떠서 시작했지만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전일 종가, 금요일 종가 아래까지 하락을 했었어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빠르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전 고점을 회복을 했고요. 다시 밀리긴 했지만 여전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23만 5천원이 오늘의 고가인데요. 여기만 돌파하게 되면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제는 신고가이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말에 현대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물론 증권가에서도 이번 주 추천주로 현대차 그리고 기아를 많이 꼽았고요. 특히 일부 증권사에서는 지금 저 PBR 그리고 밸류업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목표 주가를 대폭 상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2월 5일이죠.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이라는 곳이 있어요. 한국 거버넌스 포럼, 한국의 기업들의 지배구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그런 단체인데요. 오늘 5일 여의도 국제금융센터 IFC 건물 아시죠? 여기에서 신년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삼성전자나 현대차, LG화학, KB금융 등 이런 기업들에게 밸류업 프로그램을 적용하면 주가가 최소 50에서 120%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런 분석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포럼은 기업의 지배 구조를 개선해서 자본시장의 선진화를 추구하는 단체인데요. 금융투자 업계, 그리고 법조계, 그리고 학계 등 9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아직 최종적으로 발표가 안 났어요. 지난 1월 달에 정부에서 진행하겠다 이렇게 얘기만 했고 지금 현재는 정책을 준비 중이고요. 2월 달 안으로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그 기본 사례는 예전에 일본이 시행했던 그 정책을 본따서 만들 예정입니다. 거버넌스 포럼은 지금 한국 증시의 저평가가 일본과 비슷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 기업들이 추가로 상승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오늘 발표할 예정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각 기업들의 목표 주가까지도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이 거버넌스 포럼에서는 현대차 목표 주가를 적정 주가 얼마까지 보고 있는지, 그리고 이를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그런 부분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여러분들께 엄청난 혜택을 한 가지씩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대차 얼마 전에 급등했죠. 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와 있죠. 저는 이 매수 신호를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 받지 않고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실제로 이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내역 잠시만 보여드리고요. 이 화살표가 뭔지에 대해서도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현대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거버넌스 포럼이 오늘 신년 간담회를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국내 대표 상장사들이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을 적용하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대차, 지금 포럼에서는 현대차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내세우고 있냐면 재무상태표, 여기에 지금 유휴 자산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사회에서 이것을 간과하고 있고 이 자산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하게 되면 이 자산 가치가 충분히 인정을 받아서 이 자산 가치만큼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주가는 현대차 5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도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의 말에 따르면 튀어 오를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튀어 오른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현대차가 자사주 매입을 발표를 했는데 이 중에서 8조 원을 투입합니다. 지금 현대차가 현금 19조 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중에서 8조 원을 투자해서 우선주를 먼저 매입해서 소각합니다. 왜냐하면 우선주가 지금 주가가 굉장히 낮아요. 보통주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일단은 가격 측면에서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소각하게 되면 배당 부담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 아마 현대차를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전에 삼성동 한전 부지 매입 때문에 현대차 주가가 크게 급락한 적이 있었죠. 그 당시에 10조 원의 가격을 부르면서 이 토지를 매입을 했는데 지금 이 포럼에서는 일반 주주들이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 땅을 팔아라. 그러면 10조 원 다시 생기는데 이 돈으로 모빌리티에 투자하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그럴 경우에 현대차 주가는 50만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 그것도 그냥 상승이 아니라 50만원까지 튀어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발표는 안 된 것 같아요. 오늘 IFC 빌딩 아시죠? 여의도 거기에서 한국 거버넌스 포럼이 발표를 할 예정인데 지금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현대차 주가 오늘도 전일 대비해서 4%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대략 23만원이니까요. 50만원이면 앞으로 두 배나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말 사이에 여러 증권회사에서도 현대차에 대해서 좋은 의견들을 내보였어요. 지금 현재 PBR 1로만 가도 34만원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현대차가 주도주로 부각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2월 달에 value 프로그램이 발표가 되는데 아마 그때까지는 현대차가 대장이 될 것 같아요. 현대차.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 구간은 다소 주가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때 이용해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번 주에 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월화 이틀 정도는 세게 움직일 수 있지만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조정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설 연휴 끝난 이후에 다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현대차 언제 사면 되나요? 라고 여쭤보셔서 제가 현대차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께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현대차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현대차 조정 왔을 때 매수 타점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춰주시고요. 현대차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타점 잡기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 그리고 장중에 바빠서 주식창을 자주 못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매도 타점도 같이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미 현대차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매도가를 확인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고요. 제 타점을 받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안 사셔도 됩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밑져야 본전이에요. 제 문자 받고 안 사셔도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 마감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망설이지 말고 빨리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거버넌스 포럼에서 어떤 내용 발표하는지 저도 주시하고 있다가 내용 입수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현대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저가 매수 타점 많이 신청해 주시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잊지 말고 꼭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오늘 저녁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